안녕하세요. 건강 영양 상담해주는 오드리 약사입니다. 오늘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주 증상인 주의력 결핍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에 대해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다양한 영양소들 중에서도 칼슘, 마그네슘을 포함한 미네랄제와 오메가쓰리가 이런 경우 가장 우선적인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이동환 가정의학과 전문의의 저서에서 다룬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이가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다른 아이들과 싸우거나 선생님의 말씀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보여서 소아정신과에 가봐야 할 것 같다는 후배 의사의 이야기를 듣고 아이의 식단을 검토해 보았다고 해요. 이 아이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먹고 있었고요. 특히 청량음료를 많이 마셨다고 하는데요. 청량음료에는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인체에서 미네랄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청량음료를 많이 먹는 사람은 칼슘 부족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청량음료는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를 말하는 거예요. 칼슘하면 우리는 흔히 뼈를 건강하게 하는 영양소 정도로 생각을 하지만 칼슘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수백 가지고요. 특히 신경 전달에 관련된 역할은 정말 중요한데요. 신경 전달 물질들이 제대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칼슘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게 종합적인 비타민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충분한 칼슘을 섭취시켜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또 반드시 오메가쓰리를 함께 섭취할 것을 권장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오메가쓰리와 주의력 결핍증과의 관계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요. 주의력 결핍증이 없는 아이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주의력 결핍증이 있는 아이들은 혈중에서 오메가쓰리인 디에이치에이가 많이 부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눈과 대뇌피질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데요. 이 대뇌피질은 논리나 기억력 같은 고도로 발달된 기능을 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주의력 결핍증은 남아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출산 전후의 남아에게 오메가쓰리가 더 많이 필요하게 돼요. 주의력 결핍증 어린이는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증가 추세는 패스트푸드나 포장된 식품에 포함되어 있는 트랜스지방산의 급격한 사용 증가 시기와 일치하고 있다고 해요. 트랜스지방산은 오메가쓰리의 역할을 하는 자리를 대신 차지해서 필수 지방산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을 어렵게 만들어 버립니다. 불행하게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빵이나 감자칩, 프렌치 프라이드 같은 스낵은 트랜스 지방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산은 디에이치에이와 다른 필수 지방산의 혈중 농도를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러 정황 속에 다른 영양소뿐 아니라 오메가쓰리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느꼈고, 충분한 비타민 프로그램과 칼슘 그리고 오메가쓰리를 먹기 시작한 후 약 이 개월이 지났을 때 아이의 증세가 몰라보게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ADHD의 주 증상이 되는 주의력 결핍증의 사례를 통해서 신경전달 뇌기능에 관련된 칼슘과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가 중요한 영양소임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전과는 달라진 현 사회의 변화된 식습관으로 인한 결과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깨달았다면 주의력 결핍이 있는 아이의 증상에 해가 되는 음식류는 피하고 적절한 칼슘 미네랄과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오메가쓰리를 섭취하게 함으로써 정상적인 신경과 뇌기능의 작용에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건강 영양 상담해주는 오드리 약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